한번 흔들어 볼게요. 브레인티비에서 해설할 때 그때 한동안 거시기 <laughs> 거시기 한다고 말했거든요. 아, 그게 갑자기 생각이 나요. 아, 귀마 대 귀마하고 네, 이런 승률입니다. 아, 이분 진짜 거시기에 눈에 이렇게 첫수가 졸인데 막아나가는데 진짜 거시기하게 두시네. 자, 그러면 제가 어떻게 들어있죠? 마두면 무조건 병을 열어둬라. 이게 엄청 큰 거거든요. 면포 넣으면 빨리 면포 넣기 때문에 집만부터 나가서 우측보 면포 놔라. 자, 지금 상 나오면 안 돼요. 조를 열어야 돼요. 그렇죠. 아, 이건 잘 뒀어요. 이건 칭찬합니다. 칭찬. 이때 상 나오면요, 제가 병을 열기 때문에 이거 진짜 한이 좋아져요. 그래서 지금 잘 열었습니다. 졸. 자, 이건 노타임으로 잘 두시네요. 아, 이건 칭찬합니다. 제가. 자, 그럼 제가 뭐 둘까요? 여기서? 음, 뚫만한 수가 뭐 마, 상, 중앙병 그런 수 있죠. 일단은 한번 귀마부터 나가볼게요. 다 가능한데. 자, 이분이 이쪽 줄 열고 이렇게 상당. 자, 그러면 저는 항상 이걸 하거든요. 이렇게. 꼭 이렇게 두란 보정은 없어요. 일단 양상이 다 나온 거. 그 다음 이제 상이 나가면은 이거 올리겠죠. 일단 한번 나가봐서 졸 걸고 그러면 올릴 거예요. 자, 이렇게 한 둔 상태에서 이것도 아마 제가 영상으로도 올리고 실전도 몇 번 나왔거든요. 그 다음 상대방이 이제 귀포를 넘겨놓으면 상으로 이쪽 병 때리니까 상으로 병 못 때리게 올려둬라. 요 한 수. 요거 제가 추천한 수예요. 추천한 수. 요것도 일단 합병 다 해놓고 이렇게. 자, 요거 할 때도 이거 무조건 올려서 졸 못 올리게 일단 대응을 해야 됩니다. 놓쳐서는 안 될 한 수. 자, 여기까지 뭐 똑같이 나올 수 있어요. 이렇게. 한도 후수지만은 양상 나간다. 그리고 이렇게 상으로 병 못 때리게 올려둔다. 궁을 틀었다. 그것도 일리가 있어요. 궁을 튼 이유가 이제 포 왔다 갔다 하려고 하는 거죠. 대신 이 부분이 좀 약해죠. 여기가 좀 약간 허해 보여요. 이 부분이. 지금 이제 한에서 후수기 때문에 이제 수비할 타이밍이에요. 궁 수비할 시기입니다. 지금은. 그럼 수비를 어떻게 하느냐. 궁을 내리면 좀 불안해 보이니까 이쪽 사도 그렇고 지금은 이렇게 올리고 왼쪽 사 올리고 한궁 좌측으로 피해서 전형적인 안궁 형태 갖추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지금 여러분 이때 수비할 때 지금 이쪽 사 올리고 병 열고 차대 붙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냥 평범하게 궁을 좌측으로 틀고 사 놓고 면포 뒤로 넘기고 다 할 수 있거든요. 어떤 게 좋을지요. 자, 이렇게 해도 올려서 할 수 있는데 상대방이 응수를 안 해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그냥 궁 틀고 사 넣고 면포 뒤로 넘겨놓고 그렇게 하는 것이 더 나아 보여요.
여기도 이게 좀 묶였죠? 이 포와 상이 있어서 나중에 조를 못 열어요. 때리니까. 할 수는 있겠네. 이쪽 사 올리고 할 수는 있겠어요. 이쪽 사 올리고 그다음 차대 붙여. 어, 보세요. 딱 올리네. 아니 지금 제 말 듣고 하신 것 같은데. 자, 일단 이렇게 하고. 자, 그럼 뭐 졸 열면 차대하고 포 뒤로 넘겨놓고 저도 일단 병 열고 저도 차키를 한번 열어두죠 뭐. 지금부터 시작이거든요 사실. 자, 이런 장이 똑같이 많이 나옵니다. 이것도 알아두세요. 이런 행마 이렇게. 중요한 점이 뭐냐. 이렇게 한에서 공격장기로 양상이 나간 다음에
알겠습니다.
양병을 올려둬라 이렇게. 자, 이걸 올렸네요. 아하, 먼저 올렸다. 자, 그러면 일단은 먼저 수비부터 하고, 요건 올린 게 좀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못 당기지 않습니까? 그죠? 잡고 또 상한테 이쪽 졸 주기 때문에 일단 수비해놓고 차가 한 칸만 들어서서 일단 졸 걸어볼 수도 있고. 사실 이런 장기를 잘 둬야 되거든요. 초도 그렇고 한도 그렇고 서로 이렇게 팽팽하면서도 그 다음 뭘 둬야 될지 깝깝할 때, 네. 차라리 저 같으면 이 졸 안 올리고 이쪽 차가 한번 이렇게 빠져가지고 한번 이쪽 병을 한번 걸어보면 어떨까 싶어요. 그럼 제가 상으로 이쪽 졸 때리려 했거든요. 졸 때리고 잡을 때 병 열어서 차길로 확보해 두려고. 그리고 한에서도 이왕이면 지금 아직 수비 형태 다 안 됐죠. 빨리 이 포가 이렇게 넘겨서 이 자리에 앉히고 요건 면포 앉히고 그게 더 좋아요. 제가 수요일날 중급자 장기를 하면서 진짜 한 수 한 수 왜 그렇게 둬야 되는지 그리고 저의 생각을 다 알려드리면서 뜨기 때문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아, 갑자기 포를 앞으로 남겨놨다. 이 수의 의미는 뭘까? 글쎄요. 이건 뭐 크게 모르겠네 저도. 왜 넘었는지. 자, 차가 이렇게 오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오면은 자, 한번 흔들어 볼게요. 이렇게 해서 일단 조를 걸어 보겠습니다. 초에서 어떻게 응수할지. 그럼 여기서도 이쪽 차가 들어설 거예요. 그러면 이제 묶인 거죠. 이렇게. 그럼 이게 묶인 거예요. 그럼 제가 좋은 거고, 이제 그 다음 또 뭘 두느냐. 자, 이 포가, 아, 이왕이면은, 자, 이 자리 갔다가 뭐 이 자리 가볼 수도 있고, 이 자리로 이렇게. 아, 다시 넘어가는 생각 보세요. 왔다 갔다 하죠. 아, 그래, 네, 그럴 줄 알았어요. 그게 크게 의미가 없더라고요. 왜 포가 넘었나 싶었거든요. 자, 그러면 뭐가 또 선수로 한번 일단 넘어서 이렇게 형태 갖추는 거. 네. 자, 은근히 이 부분 노리는 거예요. 자, 그러기 위해서 일단 수비 이렇게 해고, 그렇죠? 이건 나중에 이제 면포하면 되니까 이런 형태 포 이 자리 앉히고, 나중에 뭐 병 당겨서 올릴 수도 있고. 자, 이분도 좀 깝깝할 거예요. 지금 뭘 될지, 그죠? 아, 저렇게 피했다. 그러면 음, 자, 일단 형태 갖추고요. 형태 좋죠? 예. 이런 형태보다는 이게 훨씬 더 좋은 형태예요. 안궁 형태가. 아, 저건 또 뭐예요? 마가 이렇게 묘하게 가시네? 이거 뭐, 이게 크게 의미 없는데, 이게. 지금 보니까 이거 올려도 되긴 되는데, 올리면 말 나오, 그죠? 꼼짝 못하죠. 요렇게 당길까요? 자, 올리면 차 들어서죠. 자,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네. 자, 이번 장기 오늘 방송에서 두 번째로 제일 빡빡하고 힘드네요. 네. 자, 어디서 전단을 마련해서 공격을 시작해야 될지. 자, 암만 봐도 싸움은 이쪽 부분 같아요. 그죠? 병을 지금 올렸는데 병을 요렇게 하고 그다음 차가 빠질 수도 있거든요. 지금 초차가 빠져서 병 걸면은 일단 먼저 잡고, 잡으면 그다음 다시 포 이렇게 넘겨놓아서 할 수도 있고. 자, 지금 안 되면 또 병 올립니다. 아, 지금 이제 못 올리네. 잡아버리니까. 자, 한번 흔들어 볼게요. 자, 어떻게 흔드느냐. 자, 일단 이렇게 해볼게요. 일단 꼼수거든요. 조를 열어둔다. 그러면 상으로 요거 때리고, 아, 저렇게. 이건 못, 못 잡는데. 자, 조를 안 열고 차 들었었죠? 그러면 이제 이거 양득 가능하죠, 지금. 그렇죠? 자, 이런 걸 잘 둬야 돼요. 요거 때리면 바로 잡으니까. 일단 이게 선수, 아, 보세요. 아, 이게 아니구나. 이게 또 선수이, 그죠? 이게 공짜네. 자, 일단 한번 딱 실수해 주시네, 또 이렇게. 요거 때리고. 그렇죠. 이걸 잡아야겠네요. 이쪽 상으로, 이쪽 졸이 아니라 중앙상으로 이걸 잡아야 돼요. 그럼 또 요것도 때리고. 네, 그럼 순식간에 양졸 죽었죠. 네, 이렇게 해서 때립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무너진 거예요, 이쪽이. 자, 아까 한번 이게 포를 남겨서 한번 흔들어 봤죠? 이게 좋은 것 같네요, 그죠? 졸 열면 아까 상으로 이렇게 때리려 했거든요. 그 다음에 포장 쳐서 찾아보려는 게 차가 딱 들어서니까 일단 귀포 넘겨놓고 졸 살리니까 중앙상으로 때리고 또 때리고 이렇게. 자, 이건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항상 이럴 때도요. 차로 막는 수, 병 올리는 수, 피하는 수, 잡는 수. 근데 잡는 수는 아닌 것 같아요. 그건 빵점이죠. 차로 잡았기 때문에. 이렇게 피한다. 마저 올려놓는다. 지금 이게 나와 보여요. 잡으면 잡고, 그리고 이쪽 한 차가 또 사선 차지하고 이렇게. 뭐 상 뜨면 차 올라 걸고. 예. 항상 상대방이 이렇게 졸병대 대를 청하면 먼저 잡을지, 다른 병을 올려둘지, 차로 막을지, 피할지 그런 걸 잘 둬야 돼요. 지금 같은 경우는 같이 이렇게 올리고 그냥 졸병하는 게 낫고, 이쪽 차가 이제 사선이 차지하는 것이 좋아 보여서.
자, 이분 이제 구멍 뚫렸죠? 여기 약해졌어요. 이제 이걸 어떻게 노리느냐. 당장 이 차가 이 자리 가서 이 졸만 걸어도 당장 선수 같고, 차가 올라와서 상 걸면은 상이 살짝 후퇴하면 그만이고, 장기 형태가 나빠졌어요. 그래서 궁수비도 이렇게 지금처럼 이렇게 음, 귀마 밑으로 이렇게 이런 형태 좋고, 이렇게 옆으로 트는 것은 조금 그래요. 자, 저건 또 뭐죠? 아, 이거 한 이유가 뭘까요? 그걸 알아야 돼. 아, 이거 왜 왔을까? 아, 올려서 졸면 하려는구나. 그러면 못 올리게끔 차가 미리 가는 거. 그렇지 않아도 차가 갈, 가려던 참이었는데, 그렇죠? 다른 자리 없냐? 볼까? 다른 자리 상태가, 네, 없죠. 일단 가서 졸도 못 올리게 하고, 또 차가 이쪽 졸도 잡는 수도 노리고. 자, 이번 판이 아까 여기서 무너진 거예요. 포 왔다가 씌우는 바람에 이쪽 양졸이 죽어서. 이건 뭐예요? 이건 아무런 의미 없고, 일단 선수. 자, 볼게요. 자, 이거 뭐로 잡아야 될까요? 이쪽 차, 이쪽 차. 이 잡아야겠지, 일단. 네. 자, 차로 잡고, 그 다음 또 차장 또 선수예요. 상 떠서 포공 선수고, 맨 선수네. 그래서 이렇게 궁이 틀어서 궁 수비하는 것도 안 좋아요. 항상 궁은 이렇게 귀마 밑으로 하던가 맨 아래로 내려서 하는 게 더 좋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분이 면포가 왔다 갔다 했죠. 이 헛수 왔다 갔다 한 수, 그것도 조금 손에 쓰고. 그리고 처음에 이쪽 줄 올렸죠. 요것도 조금 그래요. 그냥 놔두고 삼 조를 그냥 놔두는 게 더 좋은데, 올려서 긁어부스럼 만들었다. 그런 것도 한번 분석해 볼 수 있겠네요. 자, 사실 뭐 제가 저기 중국자 보는 거 뜨는 것은 크게 의미 없는데, 제가 뜨는 목적이 어, 방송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 한 수 한 수 어떤 게 선수고 또 어떻게 둬야 될지, 자, 그런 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뜨는 거지, 뭐 제가 뭐 이기기 위해서 뭐 이렇게 뜨는 건 아니거든요. 이것도 뭐예요, 이게? 아, 이게 또 실수죠? 뭐 둬야 돼, 이때? 차장 치고 내릴 때 상으로 포잡죠? 그렇게. 그래서 항상 이렇게 궁이 옆으로 트는 게 안 좋은 거거든요. 그럼 이거 일단은 또 선수로 잡고, 이게 다 죽었네요, 뭐. 이거. 아, 궁으로 잡아야 또 그거? 자, 그러면 형태가 요거 일단 묶어두고, 뭐 포가 이런데 포장치면 몇 통이죠. 일단 그런 것도 늘어볼 수 있고요. 그리고 한에서도, 아, 초에서도 일단 차 빠진 다음에 궁 틀 거라기 때문에 이, 파, 이 포가 빨리 넘었다가 면포할 수도 있고, 그렇게.
네, 잘 뒀습니다. 이번 경기처럼 중급자들이 실제로 보면 초에서 첫수로 조를 안 열고 궁을 밑으로 안 내려오게 우측으로 틀고 그리고 양상이 앞으로 나와서 이런 식으로 장기를 차릴 경우에는 한에서는 귀마 밑으로 일단 궁수비를 이렇게 하시고, 그리고 어차피 싸움터가 우진 쪽이기 때문에 포를 또 이 자리에 넘겨서 우진 쪽에 한의 기물들을 배치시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상으로 못 때리게 이쪽 병들을 올려서 이렇게 나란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초에서 포를 넘겨놓으니까 이제 한에서 둘 차례인데요. 이 부분이 좀 약해 보여서 이 상태에서 한번 포를 씌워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서로가 팽팽하고 뭘 더 될지 잘 모르겠죠? 일단 한번 전달 마련하기 위해서 포를 씌워서 한번 흔들기 공격을 시도해 볼 수 있는데요. 이때 초에서 정수는요, 이쪽 포로 막아야 됩니다. 자, 그 다음 또 상으로 한번 때려 볼까요? 잡으면 또 포장을 치면은 이때 또 이쪽 포로 또 막아서 어, 둘 수 있습니다. 자, 물론 상으로 이렇게 조를 때려서 약간 기물은 손해지만은 충분히 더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 차가 딱 올라서서 이후에 이쪽 차가 이렇게 중앙으로 가서 일단 초의 중앙상을 한번 노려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졸이 좀 흩어져 있고 그리고 양상이 떠 있기 때문에 좋은 형태는 아니죠. 이 상태에서 포를 다시 한번 씌워봤을 때 기력이 약한 상대라면 조를 만약 열 경우에 상으로 조를 때리고 잡을 때 그 다음 딱 포장을 불러서 이쪽 초차를 잡는 수가 나옵니다. 실전을 보면 이렇게 당하는 경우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다시 보시죠. 포를 씌웠을 때 이번에는 실전처럼 차가 두 칸 안으로 들어섰죠. 그 다음 이 포를 이렇게 귀포로 앉혀서 뒀는데요. 자, 그 수 말고 상으로 과감하게 조를 때릴 수 있습니다. 자, 차가 걸려서 일단 잡을 때 그 다음 이 포를 귀포로 넘기면서 포한테 졸도 걸고 그리고 또 이쪽 한차한테 조를 거는 수를 두게 되면은 가뜩이나 서로가 미세하게 팽팽한 국면에서 이 수를 둠으로 인해서 승기를 잡으면서 유리해질 수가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해서 이번 초반시에 나올 수 있는 공격 기술에 대해서 익혀보았습니다.